이게 빠진 게 많이 커서 그런 게 아니야.
아,
이게 위험하다. 밀린다.
아직 범퍼 안 넣었어.
범퍼 넣어. 밀어.
밀어. 오, 잠깐. 오, 반대로. 잠깐. 오.
아, 이게 이제. 다시.
다시. 이거 뭐 대패 삼겹살이야?
오, 됐다.
아, 잘 나왔네, 잘 나왔네. 브레이크.
야, 잘 빠졌다.
앞으로 좀 다시 빼.
오, 무면허.
재미노.
됐어. 땡겨 형.
밀어줘. 됐다.
사이 땡겨.
사이드 땡기라고.
이 정도 됐다. 아, 어디 다니지?
근데 아까 왼쪽 괜찮았던 것 같은데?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이러고 다 가자.
아니,
미국이잖아 여기.
대충 뭐 여기 이래 하면 되나?
야, 라네 뭐야?
아니, 저 상처 부위를 가리는 게 안 되냐?
여기 해가지고 그냥 범퍼에 피스 좀 박으면 안 돼 그냥?
어차피 망한 범퍼. 나 피스도 있어 사실.
<laughs> 준비돼 있다.
드라이버도 있냐?
드라이버 있지.
이 차는 뭐 없는 게 없네.
즐겁다.
이게 카미시죠. 원래
카힛 아이가 카힛.
원래 또 아무 일도 없으면 재미가 없거든.
이런 걸 보고 이제 전문 용어로 유튜브 각이라고 하는 거야.
유튜브 각은 근데 그거 아니야? 어? 우리가 본전치기를 할 수 있을 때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100명 유튜버다.
손실이 99%야. <laughs> 손실이 99% 무슨 뭐 이득을 봐야지.
우리 수익 창출도 안 돼. 손실 100%야 이거.
수지타산이 맞아야 뭐 일을 하지.
손실 99%
이미 출발부터 수지타산이 안 맞는데.
지금 한참 손해 아니가 이거.
도장하면 한
그럼 뭐 일단 오 밑으로 빠진다. <laughs> 저 왜 빠지냐?
범퍼
번호판 저금하네 저금.
범퍼가 꿀렁꿀렁거리는데.
이거 원래
아.
원래 이런가?
아니 이거는 뭐 FRP 그건 어쩔 수 없지. 그런 거.
어디에 하지?
아, 잘 잡아.
아까 그냥 밑에 해가지고 저 상처 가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요 구멍 가리기, 구멍 가리기.
원래 자리.
형 피곤해.
그냥 내려가서 술이나 마실까?
그리고 승재 영상은 형이 서울을 한번 올라가.
그렇게 하자 뭐.
아니 근데 아까 에필로그 찍었다.
아이고 미안.
우회전하는 거.
아, 그거 좀 멋있게 나왔겠던데.
그러면 영상에 에필로그밖에 없잖아. 그럼 그냥 이게 에필로그 아니고 그게 영상인 거지 뭘.
잡아줘라, 잡아줘라.
잡았네.
쫄까? 여기 쫄까?
아, 저.
자체.
됐다. 일단 아직 자르지 마봐.
멀쩡해서 꿀빤 이런 거.
그거 피했어야지.
스포일러.
역시 이 차에는
피했어야지.
그렇긴 해. SLS AMG처럼 여기 터널 위로 한 바퀴 돌아.
파인이 야, 이게
와, 범퍼 말고 카메라 전손 났다.
야, 오늘 다 부술 뻔했네.
카메라 전손 났으면 진짜. 야, 유튜브 각은 못 찍겠다. 영상 못 찍어서 그래.
괜찮지.
제 심정이 어떠십니까?
나 공고방 가방.
찍지 마세요.
<laughs>
근데 내 생각에는 이거 타이 줄 안 자르는 게 그냥 갱이거든.
그 더듬이야?
아, 그럼 좀 예쁘게 먹지 했어, 씨발.
약간 수맥 짚는 차네.
아, 숨 앞에 가면 귀용하고 다시 벌어지는 거야.
달릴 때 띠리리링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잘라?
잘라.
잘라야
잘해 잘해.
좀 더 꽉 조무지.
나 다 짜는데?
힘들어서 그래.
혹시 모를까 들고 있어야겠다. 이거.
자른다?
심지어 이거 하나 다 이 끝에 부러졌어.
야, 그걸 더 필요하면 더 줄게.
자른다, 승재.
아, 잘라보라.
저는 공구 가방을 이런 걸 쓰고 있습니다.
일단 다행인 건 당장 타는데 큰 문제는 없겠다. 씨발.